안녕하세요. 안토리TV의 토리입니다. 안녕하세요. 라미분들, 오늘은 제가 키우는 마리모들을 소개할 거예요. 이 친구는 니모입니다. 여기 보이시나? 얘가 니모거든요. 얘가 니모인데 여기 제가 이런 식으로 꾸며줬어요. 뚜껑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조금 환기 이거 해줘야겠다. 숨. 자, 얘는 마리입니다. 마리는 한 1년밖에 안 된 애라서 여기 이렇게 애기병에 있어요. 어? <laughs> 얘도 숨을 쉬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저희 마리모 소개 영상을 찍는다고 말씀드렸죠? 자, 여러분들께 갑자기 마리모를 키울 때 해야 하는 점을 알려드릴게요. 제가 한 마리모는 한 4년, 3년, 5년쯤 키워봤어요. 1년, 아니 1년은 아니고 3년쯤? 4년쯤? 3년을 키워봤거든요. 3년이었나? 암튼 기억 안 나고요. 암튼 이런 마리모들은 꼭 일주일에 한 번 그쯤마다 물을 갈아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먹이가 따로 있습니다. 그거를 사가지고 넣어줘도 돼요. 꼭 한 하루에 3방울 그쯤 넣어주시면 됩니다. 아무튼 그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물 가를 때 그거 수돗물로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마리모가 떨어지지 않도록 조심해 주셔야 되고요. 하루에 한 번씩 이렇게 뚜껑을 열어서 얘네들이 공기를 먹을 수 있도록 해줘야 해요. 안 그러면 죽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특별히 하나 추가해드린 건데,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마리모가 물맨 위로 뜨면은 소원을 이루어준대요. 그게 사실일지 사실이 아닐지는 모르겠지만 암튼 그렇다네요. 영상을 이렇게 끝내긴 아쉽죠? 그래서 저희는 뭐를 할까요?
그냥 오늘의 TMI를, 오늘은 특별히 일찍 끝났으니까 TMI를 얘기해 드릴게요. 오늘은 친구들과 줌을 했는데 그냥 놀기만 했어요. 암튼 그게 제 TMI랍니다. 후후. 짝짝짝짝짝. 뭔 짝짝이야. 이런 식으로 영상이 한 3분도 안 되고 2분도 안 될 땐, 아니 2분도 안 될 때에는 이런 식으로 TMI를 얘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공기 다 넣어줬으니까 껴주고요. 아, 맞다. 저같이 이런 아기병에 키우시는 분들은 이게 나눠져 있을 거예요. 이걸 보면은 이런 식으로 하면 빠지거든요. 그래갖고 빠지지 않도록 조심해서 끼워주세요. 암튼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